안녕하세요. 저는 생명과학 강사 박의선입니다. 제 소개를 잠깐 하면 평소에 뭐 이런 모습이 자주 구현되는 건 아니지만 제 사진 받고, 그리고 저는 생물교육과를 졸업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강남 대성학원에서 재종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 대성 컨텐츠들이 있잖아요. 크럭스가 됐던 강목K가 됐던 K 플러스가 됐던 그러한 컨텐츠들을 만들고 그리고 제작하고 그리고 검토하는 일을 또한 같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치동에서는 이제 저희 메카학원을 비롯해서 서원과 SNT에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이틀 남았죠. 곧 수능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원서를 딱 보니까 기본적으로 딱 눈에 띄는 것들이 실제적으로 졸업생들이 되게 많죠. 지금 보시면 작년에도 비중이 한 26%가 졸업생이었어요. 수능 보는 친구들의. 근데 올해도 여전히 28%나 졸업생이 차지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가장 큰 이유가 대학을 어쨌든 현역 때는 제대로 준비를 못해서 아쉬운 마음에 다시 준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아이들의 생각이 옛날 같은 경우는 재수하거나 삼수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막 본인도 뭐 아니 약간 부담스러워하고 굳이 꼭 그렇게까지 했는데 지금은 100세 시대다 하다 보니까 아이들의 마인드도 다르더라고요. 대학에 갔는데 내가 이거 별론 것 같은데? 이러면 금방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뭐 여기 있는 두각이나 저쪽에 뭐 강대나 이런 본원들 의대관은요. 흔히 스카이권의 친구들도 다시 와요. 과가 마음에 안 들거나 이제 3학년 정도 됐는데 취업하는 선배들이 별로 마음에 안 들 때 다시 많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랜만에 생명과학이 지구과학보다는 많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생명과학 지구과학이 그래도 1, 2위를 다투고 있죠. 선택 과목에서. 자, 그리고 물론 내년에는 이제 서울대가 2를 이제 보지 않으니까 이제 물리나 화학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면서 나머지의 것들을 많이 선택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뭐 그래서 내년부터는 2가 좀 애매모호해지지 않을까, 2의 위치가. 안 그래도 지금은 정말 택도 없는 숫자들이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년부터의 2의 메리트는 가산점이 있다 하더라도 워낙 공부량이 압도적으로 많고 거의 공부량이 그러니까 생원과 생투만 비교해보자면 공부량이 2배에다가 시간도 2배 이상을 써야 되는데 점수나 표점이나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아이들 마음에 안 들게 나오는 그러한 과목이기도 합니다. 자, 저는 그래서 생명과학 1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생명과학 1이 크게 5단원으로 되어 있어요. 5단원으로 되어 있을 때 각각의 소분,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는 이 단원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에다 가로로 써놓은 것들이 있죠. 이게 수능 기준으로 기본적으로 문제 개수예요.
수능 기준 문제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단원 1에서 2문제, 2단원에서 2문제, 3단원에서 7문제, 4단원에서 6문제, 그리고 5단원에서 3문제가 출제가 돼요. 근데 이거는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여기까지가 중간고사예요. 저희 내신으로 따졌을 때 중간고사예요. 중간고사고 여기가 기말고사고 2학기 중간고사고 2학기 기말고사고 이렇게 패턴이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쭉 주어져 있을 때 강의 내용들을 보시면 이게 소단원들이죠. 옆에다가도 대놓고 제가 문제 개수를, 생명과학 1은 특정 부위에서 문제 개수가 정해져서 나와요. 그러니까 대단원 1에서 여기서 2문제 나오면 2단원에서 하나씩 나오고 3단원에서 2문제, 1문제, 1문제, 2문제, 2문제 이렇게 제가 옆에다가 다 적어놨는데요. 옆에다가는 난이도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생원의 킬러라던가 그냥 편한데, 제가 왜 갑자기 내신 얘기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흔히 말하는 1, 2단원 같 뭐 2학기 2학년 우리 친구들, 그리고 또는 2학년을 준비하는 1학년 친구들의 그런 내신 얘기해 주시러 오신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생명과학만큼은 대치동을 비롯한 어느 학교나 수능형 문제와 내신형 문제가 크게 차이가 없죠. 그래서 난이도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아이들이 1학기 때 학교에 딱 들어가서 중간고사를 보면 너무 편해요. 흔히 말하는 난이도 1, 2짜리들이 주로 여기에 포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1학기 중간고사 보면 제가 항상 해요. 애들한테 뭐라 그러냐면 1학기 중간고사는 무조건 다 맞는 중간고사여야 된다. 근데 이제 여기도 학교마다 천차만별이에요. 말장난을 좀 많이 해서 여기서부터 변별을 주는 학교가 있고, 그래 1학기 중간고사 다 던져줄게. 맞아라 다. 이렇게 내버리는 학교가 있습니다. 왜? 어차피 3단원에서 변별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고사 엄청 잘 본다. 만점 막 수두룩하게 나오고 선생님 아쉽게 한 개 틀렸어요. 이런 친구도 진짜 많을 거예요. 1학기 중간고사가요. 그런데 1학기 기말고사에서 모든 변별이 결정됩니다. 완전 킬러는 아닌데요. 자극의 전달 단원이 비유전 단원 중에서 계산 문제가 2문제나 출제가 돼요. 여기가 가장 까다롭다고 하는 자극의 전도라던가 근수축이라던가 처음 접근하는 아이들이 개념 잡는 데 진짜 오래 걸리는. 그런데 딱 한 번 잡아버리면 대신 안 틀릴 수 있는. 근데 사실 안 틀릴 수 있는 도 좀 애매한 표현이긴 해요. 문제 유형이 너무 다각화돼 있어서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다행히 암기 파트들이긴 합니다만 3단원 문제의 특징이 뭐냐면 자료 제시형이에요. 그래프, 그림, 도표. 우리 아이들이 진짜 싫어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자료 분석. 선생님 이 내용은 아는데 왜 이 내용을 이렇게 분석해야 돼요? 흔히 말하는 제가 뭐라고 하냐면 질문 받을 때 아이들한테 한글을 해석해줘야 되는, 자료를 분석해줘야 되는 파트들의 문제가 이쪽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따지고 들면 요즘에는 집중이수 학교들도 있으니까 흔히 말하는 중간고사까지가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1년 커리로 간다면 1학기 중간고사, 1학기 기말고사가 여기까지입니다. 말씀드릴 거는 1학기 중간고사는 변별이 없어요. 대부분 어느 정도 준비했다는 친구들은 말장난을 낚이지만 않으면 다 맞아야 합니다. 근데 왜 기말 때 변수가 너무 커서, 특히 이쪽 파트요. 자극의 전달 파트가 워낙에 까다롭고 싹 다 자료 분석 격리로 나와버리니까 이게 조금 더 아이들한테, 특히 여학생들이 이쪽 파트에 조금 강한 게 남학생들이 이제 분석하거나 말장난을 좀 잘 낚여요. 그래서 꼼꼼하게 잡지 않으면 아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실수할 수 있어요. 조사 하나 한두 개 바뀌는데 답이 달라지는 파트가 이쪽 파트라서요. 자, 이렇게 해서 2학기로 넘어가면 또는 집중이수제 친구들은 기말고사로 넘어가면 그 흔히 말하는 생명과학에서 가장 어렵다고 하는 그러한 유전 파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유전이 흔히 말하죠. 선생님, 이거 도대체 대학 가서도 이렇게 배워요? 아니요. 대학 가면 안 배우고 대학 가려고 배우는 파트죠. 근데 유전 파트가 워낙에 난이도가 높게 나오다 보니까 흔히 이렇게 지금 세 개로 되어 있고 수능으로 따지면 6문제죠. 3, 2, 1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가장 킬러는 사람의 유전 2문제와 사람의 유전병 1문제예요. 그렇다고 4-1이 요즘에 좀 까다롭게 나오는 게 또 대세다 보니 이쪽 파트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생명과학에서 가장 힘든 게 사실은 유전이죠. 2학기 중간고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름부터 모든 학원에서 다 유전 특강이 열리는 것은 몇 번을 다시 봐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곧 수능이 끝나고 나면 가끔 어머님들이 중3 어머님들 또는 중2 어머님들이 팀을 짜서 오세요. 그러니까 가끔 왜 생명과학 벌써부터 하세요? 제가 가끔 만날 때도 물리화학 위주로 하시죠 했더니 이게 선배 어머님들이 유전은 반드시 보고 들어가라. 유전은 한 번에 안 되더라. 유전은 최소한 뭐 3번을 들어도 어렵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많고, 어떻게 보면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전만 우리 아이들이 정복을 하면 이걸 내신에서 수능으로 가져가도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심지어 원래 이게 1학기였다가 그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 2학기 중간고사 쪽으로 이게 앞 3단원이었다가 4단원으로 바뀌면서 얘가 2학기 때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해놓으면 이걸 3학년 때 수능으로 가져가도 크게 무리가 안 돼요. 이제 그러한 장점은 있는데 여전히 어렵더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생명과학에서 내가 생명과학을 수능 과목으로 가져갈 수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과목도 되고요. 그리고 또 더불어서 중간고사 망하면 기말에서 복구가 안 돼요. 기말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대치동 학교들은 크게 두 부류로 나뉩니다. 2학기 중간고사를 유전을 너무너무 어려워하니까 유전병은 기말로 합쳐버리는 학교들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중간고사로. 이것만 해도 변별이 너무 잘 돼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다 아는 내용이 나왔고 풀어본 문제가 나왔는데 시간이 없어요.
하나 푸는데 막 10분, 5분, 6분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최소 막 20 몇 개씩 나오잖아요. 선생님, 저 이거 다 풀어본 문제고 어떻게 풀어야 될지도 알겠는데 시간이 너무 짧아요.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건 비단 내신을 공부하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그러더라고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어요. 우리 애들한테 너네가 100분 시험을 보면 다 맞을 아이들인데 시간이 없어서 타임 어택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파트가 이쪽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5단원의 경우는 진짜 말 그대로 1, 2단원처럼 좀 편안한 단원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암기로 점철돼 있고. 근데 이제 일부 학교는 여기를 또 말장난으로 하기가 정말 좋은 파트이기도 해서 오히려 여기서 변별을 또 더 내버리는 학교들도 있고요. 그렇게 다각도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대치동에서 나름 오랫동안 내신을 하다 보니까 학교별로 사실은 솔직히 많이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냐하면 선생님들 스타일이 내는 스타일이 좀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생명과학을 단 한 번도 안 하고 학교 가서 내신, 그냥 학교 수업 듣고 이렇게 뭐 따라가라 하기에는 다른 데는 괜찮아요. 차라리 1, 2단원이나 5단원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달달달 암기하고 문제 풀어보고 하면. 근데 3, 4단원은 좀 가혹해요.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2학년 때요. 2학년 때 아이들이 내신을 버리지 않고 생명과학을 버리지 않는 방법은 이런 파트들을 그래도 한두 번씩은 보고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고, 3단원도 그렇지만 정말 4단원. 이건 우리 아이 내신의 핵심이 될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나서 수능에 가져갈 때도 이쪽 파트만 잘 다독이면 1년 동안 나머지 파트가 고생이 안 돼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원래 옛날에는요, 잘 몰랐을 때는 그냥 전범위를 다 했어요. 1, 2단원도 방학 때 다 소화시키고 5단원도 다 소화시키고. 근데 그게 정말 효율이 떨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 2, 5는 스스로 해도 돼요. 그냥 읽고 우리 아이가 조금만 꼼꼼하면 읽고 그냥 문제 풀고 그다음에 흔히 말하는 안 낚이게 여러 가지 것들만 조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 자료만 잘 해석해주면 되는데 문제는 여기더라고요. 내신을 오랫동안 해보면서 느꼈던 게 이쪽 파트가 정말 아이들이 힘들어하는구나. 한 번에 안 되는구나. 그래서 저는 딱 9주잖아요. 아니 9주 동안 무슨 3, 4단원만 해요? 그래도 아이들이 힘들어해요. 그래서 9주 동안에 그냥 그렇게만 해도 되죠. 그냥 선생님 내용만 쭉 훑어주면 저는 그러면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내용뿐만 아니라 대표 유형의 문제는 스스로 풀 수 있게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부터였어요. 그냥 3, 4단원만 방학 때 쫙 빼고 그리고 여름에 다시 한번 유전으로 딱 빼고 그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했을 때 1학기는 사실은 하나도 힘이 안 돼요. 그러니까 처음 들어본 친구들이 그러니까 방학 때 국영수나 이제 물리나 화학이나 이런 거 하느라고 못 듣는 친구들이 있죠. 생명과학을 너무 바쁘니까 어떻게 생명과학까지 해요. 근데 중간고사 때는 되더라고요. 그 친구가 단 한 번도 듣지 않고 왔는데 학교 내신이 좀 빡센 학교여도 중간고사는 제가 중간기말 다 만점 만들어 놨는데 어디가 안 되냐면 그 친구가 생명을 한 번도 선행을 한 적이 없어요.
여름부터 유전특강을 듣는데도 막 헉헉대고 그 다음에 당연히 중간고사를 많이 못 봤습니다. 그 친구 수준에서는 많이 못 봤어요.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 안 풀어본 문제는 없어요. 저희가 모든 걸 준비를 다 시켰을 때 안 풀어본 문제는 없는데 시간 내에 못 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한 번의 연습이 안 됩니다, 어머니. 그래서 여기는 정말 우리 아이들이 생명을 너무 싫어하지 않을 수 있도록 미리미리 조금씩 처음부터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라 서서히 올려가면 되는데요. 이쪽 파트들은 꼭 한 번씩 수업을 듣고 학교를 가면 우리 아이들의 부담이 좀 덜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두 개의 반이 있어요. 수요일 반과 일요일 반이고요. 그랬을 때 각각 6시 반부터 9시 반 9회로 진행됩니다. 그 교재는 자체 교재예요. 재종반에서도 사용하는 교재에다가 약간씩 8종의 교과서에서 필요한 빠져있는 부분을 다 추가해서 교재를 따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과제 및 테스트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내신 대비 문제들이 있죠. 그냥 기본적으로 안다 모른다를 테스트하는 문제부터 OX, 그리고 EBS 교재, 겨울방학 때는 수능 특강, 과년도 수특 위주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평가원 교육청 문제는 평가원이라고 하면 6구 수능을 말하는 거고요. 교육청은 3, 4, 3, 4, 7, 10을 말합니다. 여기에 있는 기출문제들까지도 조금씩 대표형들은 다 다뤄볼 생각이에요. 예전에는 욕심이 많아가지고요. 방학 때 이걸 다 돌려버렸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굉장히 헉헉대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좀 쫓아오는 아이들은 내신 때 편하죠. 한 번씩 풀어봤으니까. 근데 한 번씩 풀어봐도 신기하죠. 다시 그때 되면 푼 기억, 문제 본 기억은 나는데 어떻게 푸는지 잘 모르겠대요. 이런 파트들 위주로 저희는 방학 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질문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 아이들 인원이 많으면 한 시간도 일찍 와서 그냥 대기하고 있는데 처음에 잘 이용하던 아이들이 이제 점점 안 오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교실에 앉아 있습니다. 편하게 앉아 있고 애들이 와서 편하게 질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이고, 뒤에 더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학생들이 이제 재종반에서도 그렇고 1년이 끝나면 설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보완을 하기 위해서 이게 강대에서 하는 설문과 별도로 보완을 좀 해요. 그래서 저 장단점이 있더라고요. 재종반 아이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냥 원리 원칙에 입각해서 요령하지 않고 개념적인 부분을 잡아서 그리고 자료를 다각화해서 연습할 수 있게 해주는 건 너무 좋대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 요령이라는 게 있죠. 흔히 말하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 그건 저도 내신 때는 다 가르칠 거예요. 그러나 겨울방학 때는 그런 건 안 할 겁니다. 그냥 기본 개념에 충실해서 어떻게 가는지 원리 원칙대로 가르칠 거예요.
원리 원칙대로 해서 그렇게 많은 문제를 풀면 요령은 본인이 챙기는 거고, 물론 빨리 풀어야 되는 입장에서 내신일 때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이제 여름방학에 하는 여름방학 특강 때는 수많은 노하우들, 왜? 시간 타임 어택이니까. 근데 그걸 겨울방학 때부터 하면 아이가 요령만 익히게 돼서요, 문제가 변형이 되면 스스로 적용을 잘 못하게 돼요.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 수업은요, 말 그대로 개념에 충실하되, 근데 기초부터, 선생님 저희 아이는 한 번 들었는데요. 상관없습니다. 문제들 자료 그 과제 자체가 수준별로 나가고 있다. 수준별로 상, 하, 중, 상 위주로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런 얘기 합니다. 국영수로 진짜 바빠 죽겠는데 생명도 잔뜩 내줘서 아이들이 가끔 울기도 하는데요. 그럴 때 마지노선을 정해줘요. 그래서 상중을 풀어야 되는, 그러니까 처음 보는 친구들은 하중까지만 겨울방학 때 소화해도 정말 잘하는 거고요. 진짜 한 번씩 들었던 친구들은 중상을 잡아주면 정말 좋겠죠. 이렇게 난이도별로 과제가 나가고 각각 최소 3개 중에 2개씩은 해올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할 거고요. 그렇게 검토를, 과제 검사라던가, 그리고 당연히 뭐 테스트는 매주 보는 거고 그 결과는 어머님들께 가는 건 뭐 당연한 얘기일 거고요. 그래서 한 주 한 주 어디까지 진도를 나갔고 다음 주에 뭐 할 거고 과제는 뭘로 나갔고 우리 아이가 전체 몇 점 중에 평균은 얼마고 최고점은 얼마였는데 얼마를 받았습니다 정도의 피드백은 다 드리고 과제는 어느 정도 해왔습니다까지 과제 수행률까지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심성의껏 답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laughs> 딱히 없으시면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